준비? 오케이, 준비했습니다.
안 봐야겠다 그냥. 벌써 십 초 걸렸는데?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는 스트레이키즈의 리노입니다. 아, 웃으면 안 돼. 어, 태어나서 처음 가는 뉴욕. 뉴욕. 아나나나나나나네.
응, 가사 몰라.
근데 우리 진짜 뭐, 어떻게 먹어?
승모, 승모.
오, 어, 야.
그러니까 이렇게 꿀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꿀면 되는 거야. 아, 여기? 아이, 뭐 얘기해봐요.
네. 오, 온다.
오케이. 안녕.
어, 근데 물이 하나도 안 흘러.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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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손으로 막던가.
우와, 입 좀 닫을래?
돌아볼게요 하면 그때 이제 쑥 돌아와 주시면 돼요. 그러면 차들이 아,
처음에 아예 여기 보고 찍어야죠.
네. 어서 오십시오. 이 가게는 참 메뉴가 용구가 몇 번이야?
삼 번. 어, 나 창빈이 때문에 많이 안 나가니까. 고생했다, 예나. 아유.
고생했다. 야, 너 끝났어?
끝났어.
Blow up, blow up.
현 시간부로 사재기 사기죄로 체포합니다. 예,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지금부터 하시는 행동 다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습니다.
그 팬즈에서 하는 거랑 좀 다른 느낌으로 소통을 하는 건가요?
그러면서 어플로 좀 더
어떤 컨셉으로 하실 예정인지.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윙크를 하면 되는데 윙크하면서 소리 내면 돼. <laughs> 그렇게 하면 돼, 알았지? <laughs> 자, 그러면 thank you Stays, thank you baby Stays, and I'll see you guys next time. Bye bye.
Bye bye.
<laughs> 한 번 더 해봐. <laughs> Bye.